안녕하세요, 야생풀꾼입니다. 자, 오늘 눈이 좀 산에 쌓이고 오늘도 눈이 좀 내립니다. 산에 들어와서 지금 두 번째로 이렇게 올라왔는데, 여기는 고로쇠 나무네요. 쉽게 말해서 단풍나무 종류죠. 아유, 근데 아주 상태 좋은 잔나비 걸상을 이렇게 만났습니다. 자, 하나 땄고요. 상당히 좋죠, 상태가. 예, 아주 멋집니다. 잔나비 걸상도 뭐 이 정도 되면 사이즈가 뭐 최고 사이즈라고 할 수 있죠. 자, 특징 같은 특징을 보면 밑면이 하얗습니다. 예, 그리고 위에가 이렇게 소똥같이 이렇게 좀 퍼져 있고요. 예, 말굽버섯하고 조금 다른 형태를 띠죠. 자, 한번 따보겠습니다. 오우, 어마어마하네요, 크기가. 야, 예, 잔나비 걸상 뭐 다 아시죠? 예, 당뇨에 좋고, 또 우리가 이제 면역성, 예, 그런 아주 좋은, 예, 우리 이제 버섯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4개. 야, 뭐 한 1kg가 훌쩍 넘겠습니다. 단풍나무. 저기 안에 이제 작은 거 달린 거는 놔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기에 이렇게 큰 잔나비 걸상이 달려 있습니다, 여러분. 상태가 좋고요. 제대로 살짝 쪄가지고 이렇게 작두로 잘라서 이렇게 말린 다음에 물 끓여 먹으면 됩니다. 면역성이나 당뇨에 좋고 우리 또 항암에도 좋다고 많이 알려진 그런 건강 우리 약용 버섯이죠. 자, 아주 좋은 사이즈의 잔나비 걸상 여러분 한번 같이 봤습니다. 자, 좀 더 저는 산행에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